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오 학년도에 숭실대학교 건축학부에 어, 입학하여 지금은 서울대학교를 섬기고 있는 관악 오 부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진솔 형제라고 합니다. 제가 소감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송탄에서 삼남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께서 서해안의 한 섬에서 목회를 시작하셔서 저는 섬에서 유년 시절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형편이 넉넉하진 않았지만 사랑이 많은 부모님과 성도들의 넉넉한 인심으로 유복한 유년 시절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또 산과 바다, 갯벌과 같은 천혜의 자연에서 친구들과 뛰어놀며 즐거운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에너지가 많고, 어, 남다른 장난기가 있었습니다. 지금 말하기는 부끄럽지만 아버지는 그런 저를 귀염둥이라 불러주셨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저를 좋아해 주었고 학교에서도 친구들과 잘 지내고 때로는 인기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저에게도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는 둘째로 태어나서인지 나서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친척집에서 첫째인 형과 막내인 동생에게 관심이 갈 때 스스로 관심을 끌 수도 있었지만 언제나 그것이 잘못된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게 관심이 올 때에도 관심을 잘 받지 못하고 어색하게 행동하기를 잘하였습니다. 학교에서도 새 학기가 시작될 때면 동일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번 친해진 친구들과는 벽 없이 잘 지냈지만 대부분 모르는 친구인 새 학기 때에는 아무 말도 못하는 벙어리가 되기도 하고 모기 같은 소리로 정말 작게 말하곤 하였습니다. 제 모든 행동이 누군가와 친해지고자 관심을 끄는 행동으로 여겨졌고 그럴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새 학기가 되고 금세 친구들과 친해지고 나면 괜찮았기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대학교 때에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대학교 친구들과 친해지기 위해서는 수업 때마다 달라지는 친구들에게 끊임없이 자기를 어필하고 자신을 뽐내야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이 가운데 도저히 친구들과 친해질 수 없었습니다. 제 행동 하나하나가 부담이 되었고 자의식에 고통하였습니다. 저는 스스로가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는 사람이라 생각했지만 친구 한 명 사귈 수 없는 현실에 깊게 좌절하였습니다.
저는 이 가운데 제가 자신을 뽐내지 않아도 저를 알아봐주고 인정해줄 리더에 대한 갈망이 생겨났습니다. 그런 사람만 있다면 제 내면의 가치가 드러나고 제 인생이 가치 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바라는 리더가 제게 찾아올 일 없었고 세상에서는 제가 바라는 리더가 좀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제게 참 리더가 되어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인데요. 예수님께서는 눈앞에서 저를 이끌어 주시거나 제 가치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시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늘 제 문제와 자의식에도 불구하고 저와 함께 해주시며 제 인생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아, 내가 낫고자 하느냐 질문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의식 때문에 고통하는 제게 인정과 사랑을 받는 방법을 가르쳐 준 것이 아니라 제게 낫고자 하는 소원이 있는지 물으셨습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이분이 저의 구원자이고 저를 낫게 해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또 이분이 저의 참 리더라는 것을, 또 이분 안에서 제 인생이 진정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소감을 한마디로 요약해보자면 나의 구원자, 나의 리더이신 예수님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 예수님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